고객 얼굴에 맞는 눈썹 색깔 추천. 눈썹은 얼굴의 지붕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인상을 좌우하는 중요한 부분이죠. 그래서 눈썹 색깔을 잘 선택하는 것은 중요합니다. 한국인에게 가장 흔한 눈썹 색깔은 흑색입니다. 하지만 피부톤이나 눈동자색에 따라 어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피부톤이 밝은 사람은 흑색보다는 갈색이나 회색이 더 잘 어울립니다. 갈색은 자연스럽고 건강한 느낌을, 회색은 차분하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. 눈동자색이 짙은 갈색이나 검은색인 사람은 흑색이 잘 어울립니다. 하지만 눈동자색이 밝은 갈색이나 녹색, 파란색인 사람은 흑색보다는 갈색이나 회색이 더 잘 어울립니다. 눈썹 색깔은 개인의 취향과 이미지에 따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하지만 피부톤과 눈동자색을 고려하여 선택하면 보다 자연스럽고 어울리는 눈썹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반영구 온라인 강의 이벤트 중 구글에서 눈썹 톡톡을 검색하세요.